예, 이번에는 이 아크릴로 이제, 음, 이, 아, 백붓을 그리던 어떤 이 백붓으로, 백붓이라기보다도 그냥 이렇게 좀, 아, 평붓으로 한번 이제 이 아크릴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좀 약간 색면 추상으로서 또 좀 칼라푸하게 한번 좀, 아, 면적으로 한번 바르는 걸로. 노란색이라든가 뭐 조금 그 저희가 이제 의도한 대로 이제 좀, 아, 색깔을 한번, 다음은 이제 이렇게, 아, 붉은 계열의 색깔을, 아크릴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빨리 마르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어떤 마르는 거 감안해서 좀 자기 의도한 어떤 색감이라든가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은 좀, 아, 비구상 쪽이지만 이 어떤 발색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음, 그걸 좀 생각을 하셔갖고 좀 요 붓은 이제, 음, 양털로서 좀 약간 좀 털, 아, 분모 자체가 약 부드러워 갖고 거친 거보다는 좀 부드럽게 이제 그려주는 거가 이제 괜찮을 수 있는. 물론 이제 어떤, 아, 백칠하듯이 이렇게 이제 칼라를 이렇게 이제 바르면은 뭐 어떤 발색이라든가 그런 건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녹색의 이미지로.
아크릴 물감의 특성은 이제 어떤 빨리 마르는 거가 있고, 약간 어떤 유화보다는 약간 얇은 맛은 있지만 또 그 자체적으로 어떤 이 칼라가 많이 발달돼 있어 갖고 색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음 약간은 가벼운 맛은 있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고, 이제 마테르도 어떤 이 미둠이라든가 이런 걸로도 충분히 이미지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어떤 아, 진득한 맛은 없지만 아, 경쾌하고 그리고 빨리 마르고 좀 이렇게 어떤 그 특성에 따라서 이제 자기 성질이라든가 이런 거에 맞게끔 그릴 수 있는 어떤 좋은 재료입니다. 이렇게 이제 어떤 백붓으로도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림을 어떤 연출할 수도 있다는 거, 꼭 이제 어떤 아, 붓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좀 넓은 면적이라든가 좀 깔끔하게 좀 큰 면적을 그리고 싶다 그랬을 때 이런 백붓으로 이제 그리게 되면 훨씬 효과적인 그 느낌이 날 수 있게끔 돼 있으니까. 음?
이렇게 이제 어떤 백붓의 용도가 이제 이렇게 붓을 좀 큰 붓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 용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아크릴이든 뭐 어떤 유화든, 아, 이 어떤 염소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백붓은 좀, 아, 분모가 약간, 아, 짧다는 정도지만 이제 어떤 그림을 그릴 때 이제 이렇게, 아, 분모가 긴 것도 필요하고 짧은 것도 필요하고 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 있기 때문에 전혀 뭐 이렇게 그림 그리는 데는 지장이 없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다는 거. 아크릴이라는 건 이제 계속 자기가 원하는 만큼 계속 덧칠하고 또 하고 뭐, 아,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 자기가 이제 이렇게 마음에 안 들면은 이제 또 거기에서 좀 더 생각을 더 해갖고 물감이 다시 말랐을 때 한번 그때 다시 그리는 거라든가 이렇게 자기 의도에 맞게끔 이제 계속 연출을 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이제 일단은 이제 여기가 이제 일단은 어떤 완성은 아니고 이렇게 이제 계속 쌓아줘 가는 어떤 그런 과정 속의 한 하나의 일부분인데, 이런 식으로 어, 어떤 자기가 이제 큰 캔버스에다가 뭐 백 호든지 오십 호든지 이렇게 할 때 어떤 보통 어떤 유화 붓도 있지만 좀 백붓의 어떤 활용도도 높다는 거를 이제 한번 적당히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